Let's follow the tracks. Luxsi's family ends the day with a Korean Cute rabbit. Here, which one would you like? Nomu Mashita What did it say? I think it said it was tasty. Is this yours, Mrs. Frog? Asked, holding up the chunk of cheese. 엄마가 put 피곤한 that 날은 아빠와 함께 책을 읽습니다. 고양이도 궁금한지 들으러 오네요. 한글학교를 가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룩스 가족은 엄마와 아빠 그리고 아이들 이렇게 네 가족이 모두 벨뷰 통합 한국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Used to go, 룩스 가족이 사는 퓨얼 럽에서 벨 뷰까지는 보통 40분이 걸리지만 토요일 아침 조금이라도 늦게 나오면 1시간 20분이 걸리기도 합니다. 수업이 시작되는 9시까지 가려면 늦어도 7시 50분에는 집에서 나와야 합니다. 맥도널드 드라이브스루 햄버거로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한글 공부를 하러 갑니다. 40분간의 운전 끝에 드디어 벨뷰 한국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일주일만에 보는 반가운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러 교실로 향합니다. No, 1학년인 젠스는 파랑새 반입니다. 이번에는 4학년인 맥스텐 차례입니다. 아이들을 교실에 내려주고, 5분 거리 성인반 교실이 있는 학교 사무실로 길을 떠납니다. 제니와 레이 부부는 짧은 이동 시간 중에도 한국어 공부를 멈추지 않습니다. 시작369369 369369 한글학교 수업을 마치고 이렇게 록스 씨 right 가족의 토요일이 ah. 저물어 갑니다. 주중에는 온 가족이 한글학교 숙제를 합니다. 야! 맞 야. 어? 어? 어. 지난 1년 동안 벨뷰 통합 한국학교에서 배운 한국어 실력으로 제니 씨는 직접 쓴 동시를 낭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곳을 갈수 있어. 네. 난 책방사야. 하지만 이 케이크가 보조해. 뭐 왜? 난 자는 사람이야. 하지만 이 모자가 너무 커. 왜? 난 요리사야. 하지만 이 지게가 중고고. 왜? 난제봉사야 하지만 이 바지가 왜 작아? 왜? 난 농부야. 하지만 이 배추가 좀 썩었네. 왜? 난 사진작가야. 하지만 이 사진이 흐릴 때 왜? 난 최고가 아니야? 어쨌든 난다할 거야. 레이시는 강남스타일 춤을 선보였습니다. 어려워요. Mm. Yes. How do you say it so fast? 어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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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Uh, I don't know. So, the difficulty in saying the word is <laughs> <to> the <웃음> definition <웃음> of the word. <laughs> 룩슨의 가족은 다음 um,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매주 토요일 이 길을 따라 벨뷰 통합 항구 학교에 갈 것입니다. <laughs> Yeah. <laughs>